많이 잡으세요. 아, 오랜만이네. 안녕하세요, BakkatYangun입니다. 자, 오늘 유월 삼일 금요일이고요. 정말 오랜만에 여기 소양호 한번 왔습니다. 소양호가 전에 왔을 때보다 물이 많이 빠졌네요. 물이 엄청 빠졌고, 전에 여기가 대회했던 구간인데 소양호 어, 선착장, 예전하고는 포인트 여건이 굉장히 달라질 것 같아요. 오월달쯤부터 어린이날 기준으로 해서 장성이나 좀 괜찮아지고, 그다음에 오월 중순 넘어가면서 안동댐이 괜찮아지고, 그 다음에 이제 소양호 차례입니다. 사실 북쪽으로 이렇게 슬슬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올해 전반적으로 좀 한 달 정도 약간 늦는 느낌이 좀 있어요. 이제는 소양호가 좀 터질 때가 됐다라고 우리 사부님께서 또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아직 확실하진 않은데 요때쯤 주변으로 해서 소양호가 좀 괜찮아진다 라는 얘기를 듣고 좀 시간이 돼가지고 한번 나와봤어요. 지금쯤 되면 산란 후에 직벽 구간에서 좀 쉬는 녀석들, 뭐 그런 녀석들이 있을 거라고 얘기를 하시니까 한번 그런 녀석들 만나보러 일단 좀 천천히 쉬어보면서 뭐 만나보려고 해요. 제가 그동안 바다 낚시나 하도 쏘감 낚시를 했더니 자분자분하게 웜 낚시를 못하겠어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길어봐야 한 시 정도까지만 저는 낚시를 할 예정이고요. 우리 딸들이랑 놀아주러 또 가야죠. 천천히. 뭐야, 벌써 걸렸어? 안 돼. 어쩔 수가 없습니다. 사실 소양호를 오게 되는 게 작년에 대회에서 놓쳤던 그 녀석, 그 녀석 좀 다시 얼굴 좀 보고 싶습니다. 대단한 놈이었는지 어쨌는지는 만나봐야 할 것 같아서 계속 미련이 생겨요. 이 녀석 꼭 만나보고 싶다라는 미련이 생겨서 언제나 마음속에서는 늘 소양호를 생각을 하고 있죠. 자, 아침이니까 topwater도 좀 건드려 볼만 하죠. 스피디하게 가볼까? 요즘 한참 전라도 쪽에서 낚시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큰 놈들도 잘 나오는데 어, 저도 예전에는 한참 전라도 낚시해봤지만 어, 이제 멀어서 정말 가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못 가는 것도 있고, 일단 spinnerbait도. 아, 이 분위기가 너무, topwater까지는 좀 무리라고 해도 minnow는 칠 것 같은데. 피딩이 있었어요. 소양호 애들은 피딩을 한 자리에 두면 얘네는 뭐 소심한 건지 어쩐 건지 공격들을 안 해요. 소심쟁이들. 자, 조용하게. 분위기 얼마나 좋습니까?
빵! 쳐야지. 아니, 이렇게 분위기 좋은데 이렇게 공들여서 하는데 타보태 나와야 되지 않겠니? 웜낚시를 너무 안 했더니 기다리질 못하겠더라고. 근데 바다낚시 때는 잘만 기다리면서 자, 이렇게 자분자분한 성격이 못 됩니다. 또 바람 불면 spinnerbait 던져줘야지. 또 전형적인 crankbait 포인트인데 그럼 spinnerbait도 나와줘야 되는데. 참, 제가 소양호 와가지고 뭐 첫 캐스팅에 뭐가 나왔네 어쩌네 그런 꼴을 못 봤어요. 참, 오늘 늘 이렇게 어렵게 어렵게 낚시를 해야 되나? 결국 오늘도 딱 한 마리, 그 대회 때 놓쳤던 그놈 한 마리만 잡고 가면 되는데 그놈 얼굴만 보고 가면 딱 좋겠구만. 전혀 입질이 없다. 사실 예전 같으면 폴링 바이트만 받고 가도 되는데, 아, 소양호 같은 경우는 폴링 바이트만 받고 툭툭 치고 지나가기에는 너무 좁아해서 너무 떨어지니까 그렇게 되면. 아, 소양호는 왜 아직도 추운 거야 이렇게. 요즘 너무 덥길래 그냥 긴팔 하나만 입으면 되겠지, 스포츠티 긴팔 하나만 입으면 되겠지라고 생각하다가 혹시 몰라서 정말 바람막이 하나 넣었는데 이렇게 추울 줄이야. 어우, 추워 씨. 추워 추워. 정말 웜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다. 입질. 아, 입질이 왔는데 드디어 잔챙 입질이네. 미치겠다. 간만에 입질이 왔었는데 아니 저렇게 깊은 곳에서 이렇게 잔챙 입질이 오나? 여기 블루길인가? 노답인데? 노답이라는 게 이런 의미였어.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잔챙 입질만 오지? 그 한 번? 드디어 일곱 시, 일곱 시까지 꽝. 대회 때 큰 놈을 털린 자리가 이 근처인 것 같은데. 딱 한 마리, 딱 한 마리만 잡고 가자. 왔다! 드디어, 드디어 하나 왔어. 오, 씨. 드디어 오늘의 한 마리 드디어 왔구나. 어, 튀지마, 튀지마, 튀지마. 오샤. 아, 자, 일로와. 그래도 준수하다. 오샤. 오, 아, 드디어. 하, 꼬리가 다 없어졌다 이놈아. 산란후에 쉬는 놈 쏘리다. 아, 이거 한 마리 잡으려고 정말 힘들었다. Thank you다. 아, 후. 아, 이거 한 마리 잡으려고 진짜 애썼네. 겨우 만났습니다. 어, 꼬리가 다 헤어졌어요. 이 자식 이거 넣기도 좀 뭐 애매하지만, 아, 이거 해진 꼬리로도 오자가 넘는데 그래도 런커 한 마리 하고. 자, 이 채비로 잡았습니다. 햇빛이 올라오고 난 후에 좀 반짝거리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 spinnerbait는 조금 부담스러워서 착수음이 덜한 케이티에스 리그로 세팅해서 환수했습니다. 아, 한 마리 잡, 한 마리 잡고 나니까 이제 잠이 좀 깨네. 어, 너무 졸렸어요. 꼬리가 없어도 오자인데 꼬리 있었으면 오자 중반은 됐겠다. 오, 블루길들이 쫓아오는구나 이거. 아까 그 잔망스러운 토독톡톡이 있었거든요. 아, 그래도 블루길보다 그 녀석이 물어줘서 고맙네. 정말로 방금 전에 졸았어요. 낚싯대 들고 좀 졸다가 캐스팅을 하고 바로 입질을 받긴 받았어. 아, 어려워 어려워. 계속 블루길 입질만 들어오네. 입질이 들어와봐야 블루길 입질이야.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좀 나오세요?
아, 한 마리 했습니다. <laughs> 좀 잡으셨어요?
예, 한 마리 있는데 저도 오늘 안 나오는 것 같네요.
뭐 이제 나올 때가 됐다고 얘기를 들어서 와봤는데 아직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저 어디까지 잘 나왔어요.
아, 그래요?
엄청나게 잘 나오고
<laughs> 어제까지 잘 나온다는 얘기는 늘 듣고 다니는 얘기인데 <laughs> 오후 한 시 전에는 정리하고 가려고 그러는데.
오전에 안 나오면 두 시부터 잘 나오는데.
아, 그래요? 가야죠 뭐. <laughs>
알겠습니다.
예, 많이 잡으십시오. 예, 제일 슬픈 멘트. 어제까지 잘 나왔다. <laughs> 왜 어제까지만 잘 나오는 거야. 그래서 어복이 없는 걸로. 자주 나오시는 분이구나. 열 시까지 나오고 그 다음에 안 나오고 두 시부터 잘 나온다. 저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우리 딸들도 딸들이랑 저녁을 같이 먹는 게 좋아서 가야 됩니다. 여기서도 이제 고뿌리만 대충 좀 치고 가야겠어요. 툭툭 찍어보고 안 나오면 그냥 넘어가는 걸로. 아까 아침에 그렇게 춥더니 일교차가 너무 큰데? 아침에는 가을이더니 불과 몇 시간 만에 한여름이 돼버렸네요. 어, 너무 더운데? 땀이 뻘뻘 납니다. 오늘 이 정도 마무리하고 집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빨리 짐 정리하고 잽싸게 또 서울로 올라가서 냉모밀이나 한 그릇 먹어야겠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 다음 주에 광어 낚시 가고 그 다음 이제 본격적으로 한치 낚시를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도 졸다가 받은 입질 한번 바이트로 이어져서 다행입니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세요.